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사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에게로 돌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형제들에게로 돌아가서 그들이 아직 살아 있는지 알아보려 하오니 나로 가게 하소서. 이드로가 모세에게 평안히 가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미디안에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으로 돌아가라. 네 목숨을 노리는 자가 다 죽었느니라. 모세가 그의 아내와 아들들을 나귀에 태우고 애굽으로 돌아가는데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애굽으로 돌아가거든 내가 네 손에 준 이적을 바로 앞에서 다 행하라. 그러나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그가 백성을 보내주지 아니하리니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보내주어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내가 보내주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모세가 길을 가다가 숙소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그를 만나사 그를 죽이려 하신지라. 십보라가 돌칼을 가져다가 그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 그의 발에 갖다 대며 이르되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 남편이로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를 놓아주시니라. 그때 십보라가 피 남편이라 함은 할례 때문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하시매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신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를 광야에 보내서 사십 년 동안 영적으로 그를 훈련시키시고 그를 낮추셔서 이스라엘 지도자가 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그를 붙잡아 주시고 훈련시키셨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 보낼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마음껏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일들을 계획해 놓고 계셨는데, 바로 애굽에서 모세를 찾던, 모세를 죽이려고 했던 모든 왕과 그 신하들을 하나님이 다 사십 년 동안 정리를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훈련받고 연단받았을 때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시지 않는 게 아닙니다. 바로 우리가 훈련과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환경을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계신다는 거죠. 모세가 광야에서 목자로서 영적인 훈련을, 낮아지는 훈련을 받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활동할 애굽에서 모세의 생명을 찾던 왕부터 시작해서 모세의 생명을 찾던 모든 사람들을 다 깨끗이 정리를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담대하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그 일을 감당하려고 훈련받고 연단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새로운 환경을 만들어 가신다는 거예요. 지금도 힘들고 어렵게 하나님의 훈련을 받고 있는 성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쓰셔서 우리가 활동할 수 있는 새로운 활동을, 새로운 그런 일들을 준비해 놓고 계심을 꼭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문제는 이런 외쪽에서 벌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가정 내에서 있었습니다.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순종하고 우리 십보라 부인과 아들들을 데리고 다시 애굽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러 하려고 돌아갈 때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거죠. 왜요? 할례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례가 무엇입니까? 구약에서 할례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내는 증표입니다. 모세는 할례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모세의 아들들은 미디안에 살면서 전혀 할례를 받지 못했던 겁니다. 모세가 자기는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우뚝 섰는지 모르겠지만 자녀들에게는 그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이삭이 야곱과 또 그 야곱이 그 열두 아들들에게, 그 후손들에게 할례를 명하여 하나님의 백성임을 나타나는 증표로 삼으라고 했는데, 모세는 자기는 할례를 받았지만 자녀들에게는 이 하나님의 증표를 보여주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죠. 나는 예수 믿고 나는 하나님의 일꾼 되었는데 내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그 사람으로 바로 서지 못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이 화가 나신 겁니다.
그럴 때 십보라가 지혜롭게 자녀들, 자기 아들들의 그런 표피를 베어서 할례를 베풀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자녀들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모세의 아들들도 하나님의 그 언약 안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목사이지만 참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신경 써야 할 것 중에 하나가, 나 자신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열심히 일하고 행사하고 봉사하고 주의 일을 섬긴다지만 우리 자녀들에게 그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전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라 하는 겁니다. 피남편이라 부르는 거지요. 피의 대가를 치러야 한다 하는 말씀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모세 그리고 십보라는 지혜롭게 그렇게 자녀들을 다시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언약의 범주 안에 데리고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가정에서 문제가 있었는데 지혜롭게 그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던 것입니다. 외적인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정 내에서 모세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내가 그리고 자녀들이 뒷받침이 되어주지 않으면 굉장히 힘들었을 건데, 오늘 그 십보라가 그 자녀들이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외적인 일도 하나님이 준비하시지만 내적으로, 가정적으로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그 준비한 놓으신 그 일 가운데 들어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더 귀하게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우리 가정을 하나님의 귀한 가정으로, 일꾼으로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항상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았을 적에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일할 그곳을 다 정리해 놓으시고 모세가 마음껏 일할 수 있도록 다 준비해 놓으신 여호와 이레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가 훈련받고 연단받을 때 또한 우리의 모든 외적인 환경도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시고 준비해 놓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 내에서도 우리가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내와 남편과 자녀들이 그리고 부모님들이 우리의 힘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가정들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 가정들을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안에 하나님 인쳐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